안녕하세요. 유튜브 마케팅 TV 유성대 소장입니다. 제품이 너무 많아서 뭘 먼저 말씀드려야 할지 모르겠어요. 여기밖에 없다는 거의 독보적인 제품, 휴대폰 차량용 충전기 얘기하셨어요. 한번 보여주시죠.
예, 이것도 유사품이 또 있어요. 근데 이거는 품질도 최고고, 요게 USB를 꽂은 다음에 여기 끝에 보시면 자성기로 돼 있어 가지고 젠더라고 하죠.
네.
요거 제가 짚고 있는 것은 현재 C타입, 그리고 전에 있던 핸드폰 보면은 5핀, 또 아이폰 8핀이 있습니다. 그 젠더만 바꿔 끼면 되는데, 다른 제품하고의 차이점은 어두운데 끼우다 보면은 거꾸로 끼울 수도 있고, 또 접촉 불량도 날 수 있고, 특히 운전자 입장에서는 운전하려 뭐하려 조급하고 하다 보니까 실수할 수도 있는데, 이게 USB 꽂아놓은 상태에서 이 끄트머리 초록불이 들어옵니다. 그렇게 하고 자석형으로 되어 있으니까 근처만 가면 자동으로 바로 세팅이 되는, 그래서 또 반대로 끼우든 어떻게 끼우든 그럴 염려 없이 그런 현재 사용하면서 부족했던 단점을 보완한 물건이라고 하겠습니다.
자, 이 유튜브 채널을 보시고 아, 저 상품 필요하겠다 싶으신 분 있으시면 제가 설명문에 전화번호를 남겨드리겠습니다. <laughs> 필요하신 분들은 하이샵에 직접 오셔서 구매하셔도 되고 전화 주문 주셔도 택배 발송 가능합니다.
예.
자, 전화번호는 010
3169 3588.
3169-3588 우리 안건상 대표님께 연락 주시고요. 자, 네, 감사합니다. 자, 의왕휴게소 상행선 하이샵 안건상 대표님이셨습니다. 자, 아까 안내드린 전화번호로 문의 주시면 택배로도 발송해 드립니다.